강민이랑 하고. 강민이 형수도 괜찮으세요? 네. 수산이 형수 그럼 두 분이서 또 하시고 유리 코치랑 상민이랑 하고 하고.
예.
제가 들어갈래. 상민이 더 들어가면 또 바보 될까봐. 괜찮아 유리야 밖에서? 이따가 이렇게 하고 남자분들 한번 해볼래? 마지막에? 어.
힘이 싫어.
막걸리!
짠!
오, 김현성 뭐야?
아니, 달라졌다고 하려고 했는데 똑같아졌어.
<laughs> 뭐야? 안 왔어 그대로. <laughs> 의진아 욕해도 돼. 지워줄게. 아. 우와! 다리 안 움직이는 것 봐. 현성! <laughs> 현성! 현성! 아! 어디 안 가네.
몇 동 몇 호냐?
이천백칠 동 천백사 호.
천백칠 동 천백사, 이천백칠 동 천백사.
아, 이천백.
아, 숫자가 너무 많아서 못 외워. 카톡으로 보내주면
그냥 칠 동 천백사 호에 된대. 십일 층 사 호, 칠 동.
거기가 다 이, 이천백으로 시작하는구나. 아니, 천백사 호, 십일 층 사 호. 아니, 어, 십일 층 사 호.
너무 하는구만, 선우진.
어. 예.
오! 야, 현성아! 너는 박수 치면 안 되지, <laughs> 너는. 좀 괜찮아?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, 허리? 험벌하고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?
펌폴 그 목요일 날 했지.
아, 금요일 안 했지.
목요일날 하고 그날 괜찮았거든?
다음날 안 좋아했어?
어, 금요일날 나 진짜로 죽을 뻔했어.
용케 살아 돌아왔다. 오! 오!
으쓱 으쓱.
현성이 따로 보내줄게 이거. 아. 같은 조 아니에요?
누가요?
여기 같은 조 아닌가? 어, 이렇게 둘 다 D조 아니에요?
그럴걸요?
아, 연령.
그럴걸요? 이죠? 이거 아니에요?
아. 대답하지 마! <laughs> 너무. 유리야 들어가. 됐어요, 들어가세요. 상민이 거기 있어. 너가 유리 코치랑 하고. 너랑 시합 뛰고 나서 상민이가 바꾼 거야 머리. 스매시 센데.
이게 힘이 실려. 힘이 실리는 거야.
센데 너무 안 눌려.
어이, 오이.
오. 호차차차차.
아, 나 그때 누가 좀 그거 어,
거기 안 안녕히 가세요.
이렇게 오래 가요?
나 내가 아직도 안 가?
좀 덜한데, 어우, 땡기네.
스트레칭 해야 돼.
난
스트레칭이 이게 근육이 우리가 알배기잖아요. 심하게 안 썼을 때는 스트레칭 안 돼.
이쪽만 올라.
그 오른쪽으로
아니 솔직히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 대충 나온 거 아니야 진짜?
아 몰라. 아, 방향을 몰라서.
아, 절대 안 빌려주지. 최악의.
아 방향을 몰라서. 그럴 수도 있지.
그러면 충분히 알 수 있는.
파악하는 건 안 나오는데.
아우, 아우.
어?
왜 건드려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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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지붕이 많아가지고 머리에 뽕
너가 나한테 놨어. 일 대일로 했는데 어, 일 대일 했잖아. 너 놔뒀잖아. 나 넘어. 그래, 너 놔뒀어. 내가 너 놔뒀어. 놔뒀어. 내가 이겼잖아. 그래. 그리고 그거 있잖아. 팔, 팔 두 번 했잖아.
오! 확실히 운동하니 달라지네요, 확실히.
두 번 했잖아.
고민 세정님들도 움직여.
사람이 아리아리하고 나 그때 아리카이스가 옷 빼앗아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했어.
뛸 것 같다고?
그 내가 처음에 보시 두 명 이상이어가지고 이거 유명하고 두
아니, 뛰었지. 누구랑 뛰어?
그러겠죠. 아, 근데 운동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주찬이 형이랑 저랑 하면 한 명은 소리랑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.
번 다 두 번째 할 때도 뭐냐 애쉬랑 블라디미르
홍환이요.
응? 아, 추리는
대정, 대정이요? 대정이 형이 그 못해요.
뭐래?
본적을 다른 지역에 있다가 경기도로 온 지 삼 년이 안 돼가지고 본적은
아, 삼 년 돼야 돼요?
두 번 우리 나랑
다른 지역 되려면 삼 년 지나야 돼.
불살랐어.
너는 다 구두 졌어.
어, 뛰어야겠는데.
제가 홍환이랑 있는데 뭐
아니
한 명 합세는 대정이 형은 뭐 홍환이랑 한 명 하겠죠.
블라디 거의 던지던데.
소리가 어차피 같이 뛰어야 되는 거니까.
제발.
소리가 단식만 뛰어도 하나 확실히 잡는다 그러면 단식만 하겠는데. 아, 들려?
아, 나 주사 맞을게. 월요일날 가서 주사 맞을게.
그래, 운동 좀 해야지. 언제까지 그렇게 삼월 금방 간다?
아, 이게, 아, 이게 진짜 주사가 인생에 세 번 맞을 각오로 맞아야 된다고.
뭐, 근육 주사?
신경
수원이 형 근육주사 말하는 거 아니야?
신경?
아닌 것 같은데?
신경 디스크형도 신경 맞아.
확실해? 얘기 안 해봤잖아, 그래도.
디스크 신경 쳤어. 근육 주사 안 맞아.
그거 말고 계속 맞아.
그게 맞고 되게 오래 괜찮아져요. 오랫동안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 운동을 하니까 일반인 같은 거 안 쓰니까 이제 맞으면
그러면서 운동 계속 똑같이 더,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재활운동? 계속 해야 되는 거야, 재활은. 니 안 할 수가 없잖아, 운동을.
이제 안 하면 안 돼. 잠깐 그때 아 쉰다고 생각.
그때처럼 한 번 늘어지면 끝나는 거네, 허리 그냥.
아니 그때도 잠깐 쉰 거였어. 한 주 딱 쉬고 이제 운동해야지 했는데 시합 나가서 바로 틀어지는 거야.
하하.
계속 하다가.
그러니까 한 주 쉬고 시합 나가서 그런 거야. 운동했으면 괜찮은데 셋을 뛰니까 시합 나가면 또 니 무리하잖아.
음.
야, 그냥 봤는데?
쟨 남자 셋이 다 어울리네.
하이파이브 뭐하러 하냐?
아, 수원은 좀 안 보이지.
수원?
응. 남자들이랑도 막.
동탄 산다는데?
그래.
동탄 산다는데 남자들.
근데 수원
그 이, 이, 이민선이랑 다 아는, 이민선이랑 다 아는 애들인데.
나래로 응.
은정이도 알던, 은정이도 알던데 이거?
어?
여기는 못 났고.
아이,
모나코는
축구팀 아니야? 에이에스 모나코는.
맞다, 맞다.
모나코에서 과자 애들 아니야. 자기가
와, 묵직합니다.
아, 기범이랑 복식 뛰면 되겠다.
니나 잘 관리하고 얘기해. 이러다 홍한이 형이랑 기범이 형 뛰고 기범이 형 뒤지게 생겼어 이러다가.
뭐야?
그래도 돈, 돈 토해내야 돼.
뭐야?
왜냐니?
해야지, 관리해야지. 돈 안 떼. 야, 이번에 얼마 버는지 모르지.
모른다니까. 그러니까 나도 얼마 전인지 모르지. 자꾸 돈 얘기 나한테 그렇게 해.
이야.
얼마 버는지 알면 아파트 걸어줄 그냥 다 걸지.
아니 그냥 모아놓으면 되지.
안 쓰고 모아놓고 그걸로 냉장고
많이 받아봤자 삼백 있어.
내가 보기엔 칠십, 오십, 백 원 줄 것 같은데?
냉장고를 뭔 놈의 드라마 가고?
아니, 저 아파트. 아니, 아니.
임대하자고?
엘에이치.
그다음에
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
몇 평?
현미님 그 삼월달 일정 오늘 올려드릴게요.
평이면은 넓지. 혼자 혼자 사는 거지.
네. 그 거실 겸 방이 있고 중간 작은 방이
얘네들도 혼자 딱 좋다니까.
거기에 음료니까
음료밖에 안 된다고? 왜?
근데 추가가 안 되나?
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 엄청 힘들어하죠.
다음에 안 나올 것 같아.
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갈리는 거죠. 저걸 참고 하느냐.
이러면 빡세게 오면 되지. 뭐 나가도 좀 많이.
이제 젊은 분들 오면 케어 많이 해주는 게 와!
인, 인, 인.
한사.
야, 이거 할머니가 봐도 인이야.
왜요? 강민이 안 되겠어요? 안 합니다라고 한 거 안 합니다. 손우진 필살기.
저것도 타이밍이 있어. 점수 차가 좀 날 때. 한 삼 점에서 사 점 날 때.
아니 그리고 그 공간이 있어 알지? 의, 의진이 공간 있잖아.
아, 그래?
그 글로 서브 던지면 백 퍼센트 해 의진이.
오! 안 밀려 힘에서. 우와. 진짜 빠졌어. <laughs> 현성아, 이게 뭐야 이게.
아까 누구지? 아까 언니도 또 먹더라.
누구야?
그 언니 저기 선생님 내 아들 남편 유도현 옆에 있는
아,
전 이름 몰라.
시합 나가서 유명했어 그분이?
저분이 유대현 언니 옆에 있는데 유대현 회장이
넘어왔으면 못 쳤다.
맞아, 건이가 아니야.
피티님 말씀하신 거 아니야?
아, 맞아. 건이가 아니구나.
예.
어쩐지.
아, 약간 느낌이 있어.
그분 이백도 몰라.
네, 그래도 많이 빠지셨더라고요. 요즘 또 안 나오셔가지고 저번 한번 나오셨을 때 엄청 많이 빠지셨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많이 빠지시는 거예요.
근데 진짜 운동 많이 하시네.
집중해, 집중해. 선생님 일주일 살짝 빠져서
맥주 드셔볼게.
그러니까 운동 갔다가 집에 가면
집에서 게임 할 수 있어? 선생님 한 게임에 승엽이 재중이 하고 여기서 해.
어. 재중이 형님?
현성아, 이겨야 돼!
고생하셨습니다.